네, 오늘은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룻은 보아스의 밭에서 이삭을 주었습니다. 보아스의 배려로 가장 좋은 자리에서 이삭을 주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보아스가 추수하는 사람들에게 룻이 이삭을 줍는 곳에서는 이삭을 뽑아서 이렇게 흘리라고 이야기를 해 놓았기 때문에 룻은 일반적으로 이삭을 줍는 사람들이 줍는 수준보다 훨씬 많은 양의 이삭을 주울 수가 있었습니다. 17절의 말씀을 보니까 룻은 저녁 때까지 밭에서 이삭을 주었다. 주운 이삭을 떠니 보리가 한 에바쯤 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남자가 일을 하고 받는 하루 일당이 한 오멜이었습니다. 그런데 한 에바는 10일에 해당되는 15멜의 양을 이야기하는 것이거든요. 이처럼 룻은 일반적으로 이삭을 주어서 모을 수 있는 양이 아니라 엄청나게 많은 양을 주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주운 이삭을 이제 떨어야 하는데 오늘 본문에서 떠니라고 이렇게 사용한 단어가 타작하다, 두드리다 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이처럼 손으로 주워 모은 그 곡식의 양이 얼마나 많았는지 타작을 해야 할 정도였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에 룻이 가져온 이삭을 보고 여러분 나오미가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던 거죠. 너무 많이 갖고 왔기 때문이죠. 오늘 어디서 이삭을 주었니? 어디서 누구네 집에서 일을 한 거니? 그러면서 이처럼 너를 생각해 준 사람에게 복이 있기를 바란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룻에게 은혜를 베푼 그 사람을 축복하기까지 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러한 일이 일어날 수 있었습니까? 이처럼 말도 안 되는 은혜를 룻이 어떻게 누리게 되었나요? 우리는 그 이유를 룻에게서 찾으면 안 됩니다. 그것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이고 섭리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보아스를 통해서 룻과 그의 가정을 돌보시며 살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룻의 가정이 당면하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해 가시면서 그의 삶을 회복시켜 나가고 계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문제를 해결해 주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은 우리의 현실적인 문제들을 해결해 주십니다. 오늘 17절, 18절 말씀이었는데요. 룻은 저녁 때까지 밭에서 이삭을 주었다. 주운 이삭을 떠니 보리가 한 에바쯤 되었다. 룻은 그것을 가지고 성읍으로 돌아갔다. 룻은 주워온 곡식을 시어머니에게 내보였다. 배불리 먹고 남은 볶은 곡식도 꺼내서 드렸다.
모압 지방 또 이방으로 이주했던 나오미의 가정은 여러분 이방 땅에서 모든 것을 다 잃게 되었습니다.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오면서 나오미가 했던 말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1장에 나와 있는 말씀이었는데요. 나는 가득 찬 채로 이곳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나를 텅 비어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나오미는요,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그 정도가 얼마나 심했는지 먹고 살기 위해서 밭에 떨어진 이삭을 주워서 생활을 해야 할 정도였어요. 그래서 룻은 자신에게 은혜를 베풀어 줄 사람을 기대하며 추수하고 있는 밭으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렇게 그가 도착한 밭이 보아스의 밭이었어요. 보아스의 일꾼이 룻이 밭에서 이삭을 줍도록 허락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보아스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보아스로부터 귀한 대우를 받았습니다. 귀한 은혜를 받은 것이죠. 그래서 룻이 얻게 된 것이 무엇입니까? 룻과 나오미가 당분간 먹고 지낼 수 있는 보리 한 에바를 얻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볶은 곡식도 받았죠. 그렇게 오늘 본문 23절의 마지막 절 말씀처럼 룻은 시어머니를 그렇게 모시고 살았다. 이 말씀처럼 가장 급하고 또 현실적인 문제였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룻의 삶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지만 가장 먼저 그의 삶의 현실적인 문제들을 해결해 주셨던 것이죠. 이것이 룻의 인생 가운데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손길이었습니다. 광야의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원망했었죠. 목이 마릅니다. 배가 고픕니다. 예전에 애굽에서는 그래도 밥은 먹고 배는 굶지 않았습니다. 이게 뭡니까? 그런 자신의 현실적인 문제들을 놓고 백성들이 원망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단번에 그들의 눈과 생각과 입술과 마음을 바꾸셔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바라보고 가라 이렇게 먼저 하시지 않았죠. 먼저 그들의 삶의 현실적인 문제들을 다 해결해 주셨습니다. 목이 마르다고 했을 때는요, 그들에게 물을 주셨습니다. 배가 고프다고 했을 때는요, 먹을 것을 주셨습니다. 고기가 먹고 싶어요 했을 때는 메추라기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들이 직면한 현실적인 문제들을 하나님은 해결해 주셨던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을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우리의 삶에 놓인 문제들을 놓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들의 현실적인 삶의 문제들에도 관심을 갖고 계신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물질의 문제로 어려움이 있나요? 건강의 문제로 어려움이 있습니까? 또 자녀와 또 여러 가지 관계의 문제 때문에 어려움이 있나요? 사업의 문제는 어떠세요? 여러분, 그것들을 놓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의 이러한 문제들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 문제들에도 관심을 갖고 계신 분이시고 또 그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우리의 근본적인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20절 말씀이었습니다. 나오미가 며느리에게 말하였다. 그는 틀림없이 주님께 복받을 사람이다. 그 사람은 먼저 세상을 뜬 우리 식구들에게도 자비를 베풀더니 살아있는 우리에게도 한결같이 자비를 베푸는구나. 나오미가 그에게 말을 계속하였다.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운 사이다. 그는 지방간으로서 우리를 맡아야 할 사람이다. 그럼 룻의 문제는 단순히 먹고 사는 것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룻의 인생을 살피심에는 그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함이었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에게 남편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에게 후사가 없다는 것이죠. 그의 집안의 대를 이어갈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자 룻의 인생을 여러분 이끌어 가고 계십니다. 룻기서 2장을 시작하면서 이야기의 흐름과 상관이 없는 내용이 불쑥 들어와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1절의 말씀이었죠. 그 1절이 무엇을 보여주었나요? 룻의 시아버지 엘리멜렉의 친척이 한 명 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이야기가 쭉 이어지죠. 그런데 1절에서 언급한 그 친족 보아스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20절에서 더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그가 어떠한 책임과 의무가 있는지를 언급해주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운 사이이다. 그는 우리의 집안 사람으로서 우리를 맡아야 할 사람이다. 1절보다 한 단계 더 들어가서 이들의 관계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개역개정 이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물을 자 중에 하나이다. 기업 물을 자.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즉, 친족의 대가 끊기지 않도록, 친족의 대를 잇도록 역할을 해야 할 책임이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룻기 2장의 내용을 보십시오. 2장의 시작은 이 보아스라는 친척이 있다는 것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2장의 마무리는 그 보아스가 너희에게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이 있는 사람이다 로 이렇게 끝이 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룻의 삶을 어떻게 이끌어가고 계십니까? 기업 물을 자를 통해서 룻과 나오미의 가정이 바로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자 이들의 인생을 끌어가고 계신 것이죠. 자손과 후대를 보게 하여서 바로 엘리멜렉의 가문이 이어지도록 하는 일, 그래서 그들의 기업과 재산이 유지가 되도록 하는 그 일을 계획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바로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 하나님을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음을 우리가 늘 기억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 인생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가 무엇입니까? 우리 인생에서 우리가 풀 수 없는 그 근본적인 문제, 바로 죄의 문제가 아닌가요? 이러한 우리의 근본적인 죄의 문제를 누가 해결해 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이처럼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현실적인 인생의 문제들뿐만이 아니라 연약한 인간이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의 근본적인 죄의 문제까지도 다 해결해 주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문제를 해결해 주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근본적인 죄의 문제도 해결해 주신다고 했습니다. 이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임을 기억하고 오늘도 주님께 맡기고 기도하기에 힘쓰는 우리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